How far can we get if we sail a little bit high?
근데 이거 굴렁이 질 것 같다. 자, 카운터는 땅 하면 출발이다. 땅 하면 출발이야. 자, 준비. 자, 두 바퀴다, 두 바퀴다. 쓰리, 투, 원, 땅! 출발! 자, 구르기 팀이 초반에는 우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자, 구르기 팀과 달리기 팀의 대결인데 일단 구르기가 우세를 하고 있고요. 달리기 팀들이 일단은 빠른 속도로 추격을 하고 있지만 달리기랑 구르기 팀들이 상당히 비슷비슷한 실력을 보여주고 있어요. 자, 이 등에는 달리기 팀, 삼, 사 등은 구르기 팀, 그리고 사 등, 오 등, 육 등에 어, 구르기 한 명을 제외한 나머지는 어, 생각보다 비슷한 걸 보여주고 있어요. 오! 자, 달리기 팀이 현재 한 바퀴죠. 자, 달리기 팀이 구르기를 역전했어요. 디가님이 약간 코너에서 실수를 한 것 같습니다. 여기서 추격이 좀 필요합니다. 어, 자, 일단은 이제 달리기 팀이 밀리고 있어요. 상당히 괜찮은 밸런스로 되고 있는데, 자, 액체님이 일 등으로 구르기 팀의 면모를 지켜주고 있고, 이 등이 디가님으로 마지막 바퀴입니다, 지금. 자, 다시 코너에서, 코너가 역시 구르기 팀의 약점인가요? 코너 쪽에서 구르기 팀이 또 역전을 당하는데요. 어? 여긴가? 여기 아닌데 저쪽이잖아. 저쪽인데. 어, 야, 왜 여기서 멈춘 건데? 야, 저쪽 아님? 어, 야, 여기잖아. 야, 여기잖아, 원래. 아.